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작은습관만들기 프로젝트로 푸쉬업을 시작했습니다. 유튜브에 많은 영상들이 푸쉬업을 삼십 일 또는 백 일 그 이상을 하고 인증 영상을 올리는데, 과연 꾸준히 하면 몸이 좋아질까로 시작한 푸쉬업입니다. 처음엔 백 일을 목표로 시작했지만 이미 백이십 일을 넘었습니다. 아무리 하찮은 습관이라도 몸에 배이게 되면 큰 일을 할 수 있다는 바탕이 되는 뜻으로 시작한 푸쉬업입니다. 작은 일을 매일매일 실행하는 것은 하루에 많은 일을 하는 것보다 더 큰 영향력을 발휘합니다. 일일 일 푸쉬업부터 시작하는 습관, 작은 습관 만들기를 통해 만들어진 몸의 변화, 그리고 좋은 습관. 개인에 따라 차이가 있지만 최소한 백 일은 돼야 정말 좋은 습관으로 체화될 수 있습니다. 하루 한 개 푸쉬업부터 시작하시길 바라며 건강한 삶에 도전하시길 바랍니다. 자, 그럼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길 바라며 백이십 일차에 달라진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